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지금의 사태는 종단 부채와 관련한 진실을 밝히고 그 책임자를 규명하려는 청문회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팔월 십팔일 백십오 회 중앙종회에서부터 시작한 조직적인 불법 행위들이 지금의 사태를 만든 것입니다.
에, 원래가 끝나고 그 사무총장이라는 사람이 에, 유시문을 그저 품청서와 유시문을 낭독하고 종정 스님한테 세 번에 걸쳐서 에, 도장을 찍으라고 강요를 합니다. 에, 그런 내용과 그 저 비디오 테이프가 현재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거기에서 원로들이 마음대로 정해놨고 왜 나한테 이 품청서나 유시에 도장을 찍으라고 하느냐, 에, 그걸 거절하는 말로 에, 너희들이 결정했으니까 너희들 마음대로 결정해라 이런 소리였고, 더 강요를 하면 종정직도 사퇴하겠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에, 전반적으로 비디오 테이프를 보면 에, 가능한 얘기들이고요. 두 번째, 그 비디오 테이프를 틀어놓은 것이 에, 맞아 죽을까봐 아, 어쩔 수 없어서 어, 그 찍었다 이것이 그런 내용으로 그 상대방 측에 녹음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십이일 날 그 종회 결과 보고를 종정 스님한테 하러 가니, 가서 그런 내용으로 이렇게 저 종회가 열렸습니다 했더니 종정 스님 하신 말씀이 태고 종도가 어떤 놈이 나한테 와서 그런 협박을 할 수 있느냐. 이천십사 년 구월 십이일 열한 시 봉원사 삼천불전에서 개회된 중앙종회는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성원되지 않은 불성립 회의이므로 그 회의에서 의결된 모든 사항은 부존재이며 무효임을 통보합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십이일 개회된 중앙종회 마감회의 시 회의 중이라도 정족수에 달하지 못할 때는 의장이 회의를 중지하거나 산회를 선포하도록 하고 있어 정족수에 대한 엄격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우리 종회법에 규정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당일 중앙종회 발표대로 이십오 명이 출석하였다 하더라도 재적수의 과반수 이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해당 구월 십이일자 중앙종회는 성원되지 않은 것입니다. 성원이 안 된 회의에서 의결, 의결을 한 것은 위법이고 회의 자체가 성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의결된 사항은 부존재이고 무효인 것입니다. 또한 종단의 상위기관인 원로회의의 의결된 사항을 하위기관인 중앙종회에서 인준하는 것은 종법에도 위배될 뿐 아니라 기본적인 상식 이하의 행위인 것입니다. 중앙종회 의장이 사임할 경우 종법에 의해 권한의 승계는 수석부의장, 차석부의장 순으로 되어 있고, 수석부의장과 차석부의장이 유고 시에는 종회에서 임시의장을 선출하여 종회를 진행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아무런 권한이 없는 중앙종회 총무분과 위원장이 회의를 소집한 것은 위법한 일입니다. 또한 그러한 위법성을 종도들이 지적하자 이번에는 사임을 했다던 의장이 다시 구월 십이일자 중앙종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중앙종회는 종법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는 종무대책위원회라는 초법적인 위원회의 인준을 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중앙종회 위원들은 종법에 의해 중앙종회가 운영되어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중앙종회 의원들이 자신들의 책임을 모면하기 위한 권한에도 없는 의결을 하여 중앙종회의 책임과 영예를 훼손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앙종회와 원로회의 자체가 종법에 의해 구성된 기구로서 종법에 따르지 않는다면 그 태생을 부정한 것으로 종법에 따르지 않는 것은 무효인 것입니다. 중앙종회는 몇몇 사람의 아전인수격인 위법적인 판단에서 벗어나 종도들을 의식한 입법기관으로 법을 준수하고 존중하는 기본적인 자세를 확립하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사리 분별을 못하고 보신적이고 이기적인 스님들로 인해 중앙종회 전체가 매도되고 불합리한 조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사실관계를 밝히고 조금이라도 부채를 줄여보자는 노력의 일환으로 실시한 청문회를 무력화하겠다고 공공연히 말하는 호법원장의 선출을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의 관리 없이 위법적으로 강행했는지, 왜 조사와 공소가 진행 중인 청문회법을 폐기하려 했는지, 왜 원로회의까지 동원하고 자신의 동반 사퇴까지 동원하여 총무원장의 사퇴를 성사시키려 하는 것인지, 왜 횡령으로 의심받고 있는 종단 특별교육기금 십팔억 원의 삼 일간 행방을 해명하지 않고 있는 것인지, 중앙종회에서 선출된 의장이 종법에 따라 당연히 중앙종회 사임을 해야 함에도 원로회의에 사임을 했고, 이는 중앙종회 위원님들을 무시한 행동입니다.
또한 중앙종회만이 권한이 있는 삼부 원장의 불신임을 동반 사퇴라는 무리수를 동원해서 원로회의를 끌어들이고 원로회의마저 권한 밖의 의결을 해서 원로회의 의원들을 어렵게 하고 욕되게 하고 있다. 총무원장이나 호법원장이 업무에 장애가 된다면 합당을 이유로, 이유를 가지고 중앙종회를 설득하여 불신임을 하면 된다. 또한 중앙종회에서 총무원장이나 호법원장의 불신임이 되지 않는다면 자신의 생각을 바꿔 화합하여 업무를 수행하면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앙종회 의장은 자신의 뜻인 총무원장의 불신임이 되지 않을 것을 알고 원로회를 끌어들이고 일부 욕심이 많은 사람들을 이용해 세력화하여 본인의 책임을 모면하려는 의도를 의심받고 있는 것이다. 이제 심지어 종단의 신성이신 종정예하를 고립시키려는 시도까지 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나고 있다. 일부 인사가 종정예하의 자리까지 넘보고 있지 않나 하는 의혹이 든다. 그러나 진실은 언제나 명명백백하게 드러나게 되어 있다. 지금이라도 사리사욕에서 벗어나 대역죄를 저지르는 오류는 범하지 않도록 중앙종회 의장이 바로 서야 한다. 백십오 회 중앙종회 마감회의는 성립되지도 않고 위법적인 회의다. 그리고 원로회의 의장은 그 위법적인 의결을 종단을 분파시키고 자신의 개인적인 사욕을 달성하는 회종의 칼로 사용하고 있다. 종정예하가 계심에도 권한도 없는 종단 수습대책위원회라는 자신이 이름을 짓는 불법 조작을 통해 초법적으로 총무원장을 해임하고 총무원을 퇴거하라는 통지를 보내고 총무원의 각 부장을 해임하였다. 대외적으로 창피할 일, 일이다. 어떤 조직에서도 이런 하극상은 없을 것이고 이런 기본도 없는 행위가 없을 것이다. 이제 그만 성공할 수 없는 흑심을 버리고 원로회의 의장과 중앙종회 의장은 환골탈태해야 할 것이다. 추후 위법한 중앙종회의 결정을 빌미로 종단을 어지럽히는 행위는 모든 종도들과 신도들의 합의를 통해 특단의 조치로 엄단해 나가겠다. 추후 위법한 중앙종회의 결정을 빌미로 종단을 어지럽히는 행위는 모든 종도들과 중앙종회 의장은 하루빨리 잘못된 중앙종회 의결이 잘못된 사람에게 이용당하지 않도록 철회하고 권한이 없고 무효임을 천명하여야 할 것이다. 우리 태고종이 더 이상 종도들이나 신도들의 신뢰가 무너지지 않도록 노력해 주기를 아울러 호소하고, 우리 종단은 스님들만이 존재하는 것이 에, 아니다. 에, 스님을 따르고 존경하는 수많은 신도들이 있고 더 이상 부끄러운 행동을 하지 않기를 바란, 당부한다.
종정예하의 그 녹음을 어, 양측, 양측에서 서로 진위를 파악하기 위해서 갔던 겁니다. 그 내용은 어떤 때는 원로의장 스님, 원로위에게 무슨 뭐 권한을 위임한다는 말씀도 계셨고, 어떤 때는 또 우리 원장, 그, 총무원장 이 사태를 수습하라고 하는 말씀도 계셨고, 어떤 때는 또 어, 유시를 작성해 주면서 위협에 의해서 그랬다는 말씀도 있었고, 또 어떤 때는 또 이쪽이 또 그랬다고. 그러니까 양편이 이 진위를 확인하자고 가셨습니다. 그럴 때 종정예하께서 말씀하시기를 저, 어, 이특에 왔을 때는 종단 수습을 위해서 잘 해봐라. 원로위 측에다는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또 원장 스님 총무 측에다가는 또 잘 해봐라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이것은 꼭 어떤 것을 화합적인 차원에서 이 발언한 내용이다. 결국은 그 말을 뒤집어서 얘기하면 폭력 사태는 없었다. 뭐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최종적으로 말씀하신 내용이 어, 내가, 어, 내가 지금 종정은 태고종 총무원, 지금 현존해 있는 총무원의 종정이기 때문에 또, 어, 내용에는 실체적으로 존재하고 있는 것이 실, 총무원이 존재하고 있지 않은가. 그렇기 때문에, 어, 도산 총무원장을 중심으로 하고, 어, 종단 협의회를 중심으로 외곽단체에서 적극적으로 그 구성원들이 노력을 해서 이 난국을 수습해라. 총무원장을 중심으로 해서, 어, 어, 이 어려움을 극복해라. 이렇게 결론을 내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총무원은 종에서 다 저 그 권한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해놨기 때문에 총무원장 해임도 또 호법원장 해임도 할 수 있도록 해놨기 때문에 에, 원로회에다 그런 권한을 준 것인데 원로회의 의원 스님들이 권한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이제 품청서라고 하는 것은 밑에 사람이 윗사람한테 올리는 게 품청서인데, 아, 종정 스님이 누구한테 품청했는지 몰라도 품청서에다 종정 스님 이름을 딱 썼단 말이죠. 아, 그런 일들이 지금 원로에서 어, 하고 있는 일이 아니냐. 종에서 총무원장이 잘못하고 있다면 그 종에서 해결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원로 회의를 이용하고 원로 의원 스님들을 이용하고 또 원로 의원 스님들은 종정 스님을 이용하고 이런 관계를 통해서 종단이 지금 혼란스럽게 오는데,
이게 전국의 팔십 퍼센트 이상, 어, 종무원장 스님들이 참석하셔가지고, 어, 여러 종단을 걱정하면서, 어, 종단 진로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일단 종무원장 협의회에서는 어, 그 전에 그 결의한 그, 그 종정예하의 유시의 신성함, 또 해종행위자에 대한 어떤 종법대로의 처리, 이런 것을 결의했거든요. 위임을 해서 성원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회의는 정말 무효입니다. 무효임에도 불구하고 어, 거기에서 무슨 뭐, 어, 사태 수습위원회를 만든다든가 이게 전면적으로 이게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잘못된 거다 이렇게 저희들은 인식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다음 중앙총회 때 꼭, 어, 책임을 추궁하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십구 명이었는데 그렇게 열심히 노력했어도 이십오 명 내지 이십육 명이 참석했다고 하는 것은 어, 그마치 그 지지를 못 받고 있다는 겁니다. 또 그리고 불법적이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음 총회 때 꼭 책임을 묻고 총회가 정상화되기를 각 지방 종무원장들은 바란다, 이런 결의를 했고요. 현 집행부, 도산 집행부를 우리가, 어, 유지해야 된다 하는 데 대해서 적극적으로 찬성을 했습니다. 종, 그날 총회를, 어, 어, 주재한 의장의 자격 문제입니다. 의장이 무슨 저 의장 안 한다고 했다가, 어, 안 한다고 했다가 또, 어, 권한대행을 또 권한대행 스님이, 어, 의장 권한대행 스님이 소집을 했어요. 종이 소집을. 그러고 나서 어떤 절차도 없이 그냥 또, 또, 또 들어와서 회의를 진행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얘기할 것도 없이 이건 불법 총회입니다. 그럴 때 재정부원장이라는 분이 그, 어, 일 년 전에 했던 일을 알았는데, 어, 그 대책위원회에서 얘기하니까 아, 그때는 모르고 찍었습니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다가 그 뒤에 무슨 얘기냐면 그 뒤에 왔는데 도장을 찍어주지 않냐고 돌려보냈습니다. 이런 얘기. 그러면 그 등기이사입니다. 어? 태고원 등기이사가 그런 사고가 났으면은 바로 얘기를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종회한테 얘기하든지 무슨 회의에든지 종도들에게 알려야 할 거 아니에요. 이거 큰일 났다, 종단이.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돌려보냈다고만 하고 또 몇 년간 지낸 거예요.
그렇다면요, 지금 그 스님 말씀하시기로는 네. <clears throat> 그 당시 재정부원장님 스님이 이제 이렇게 해서 그 지금 이렇게 사태가 이렇게 됐다는데, 그럼 지금 종회 의장이신 혜공 스님으로 인해서 이 사태가 이렇게 됐다고 봐도 됩니까?
그렇습니다. 그 말씀 무슨 말이냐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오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예.
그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예, 예.
네, 그래서 제, 그래서 제가 질문드린 건데.
지금 종회, 종회에서, 지금 종회에서 청문회를 부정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청문회의 직접 귀책자가 종회 의장 스님이라는 거예요. 종회 의장 스님이 책임이 있는 분이 그 청문회에서 책임을 져야 되는데 청문회법을 폐기하자 하고 중앙종회의장이 어, 각 분과위원장들하고 상의해서 그 법을 올려가지고 올려가지고 청문회를 해산하고 청문회 법을 폐기하고, 아직 청문회, 자 그러면은 청문위원들이 검사와 같은 것인데 아직 어, 징벌이 결정되지 않았는데 그거 없애자고는 말에 중앙종회의원들이 동의하겠습니까? 그래서 그거 안 된 거예요. 그 올린 법안이 부결된 거예요. 그 귀책자가 그런 법안을 만들고 그 종회 의장으로서 직무를 수행했고 일련의 과정들이 전체 혜공 스님의 탓이라 그 말이죠. 그러나 이제 동의한 일부의 의원들도 있겠죠. 그리고 무관심한 우리 종도님들의 책임도 있고. 그러나 이것은 종회의장의 명백한 해종행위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 스님들만 모여 있는 곳이 종단이라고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사부대중이 다 모여서 한 종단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또 우리 종단이 바르게 갈 수 있도록 길잡이 역할을 좀 해주시기를 다, 부탁드리면서 오늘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